아 모든
호팀, 민팀 3커입니다.
어, 3점이 존나 좋아.
아, 초반에 안 들어가다가 나중엔 다 들어갔어. 쿼터 초에도 한 4개 하나도 안 들어갔었어.
형은 쏘면 안 쏘면 나는 쿼터에 두 개 쏘아. 내가 퍼센트 제일 좋은 것 같아.
와, 난 저, 저 슛이 진짜 신기하네.
앞으로 이렇게?
오, 근데 되게 잘 들어가잖아.
오 파울인데 이건. 아, 파울 맞아 파울 맞아. 봉우 파울. 윤수 형 파울 같은데.
윤수형 파울 아니었어? 범우 형이에요? 아, 범우 형이래.
어, 범우 형이야.
형 맞긴 해.
형, 형이지, 이제.
범우 형, 범우 형.
김혜 기사님의
김범우 씨, 김회계사님. 어, 김회계사가 좀 많구나.
또 있나요?
누, 김진호, 김규일.
아 맞네. 아, 다 김씨구나.
김씨.
<clears throat> 맞네.
야, 김종근으로 개명해. 성, 어, 성 바꾸라 그래.
아, 한씨야 못 가는 거야?
아우.
또 달려. 와.
야, 이 진짜. 저 뭐지?
근데 저 메이드하는 능력은 정말 탁월하다.
그니까, 진짜.
저 감이야.
진짜 감이 진짜 탁월하다.
정해가지고. 아, 저게 이거 이건 안 가리고 아무튼 양쪽에서
그니까, 그니까, 그게 빠르잖아. 방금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어, 이게 빠르잖아, 바로 전환이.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존나 빨라. 그 점프가 존나 못 달려.
생각하면 존나 웃겨. 그리고 그리고 볼 한 번, 그러니까 이 손가락이라도 걸리잖아? 그럼 볼이 안 뜯겨.
아니야, 안 나와.
안 뜯겨 볼이. 이렇게 잡아도 볼이 안 뜯겨.
수요일에 수요일에 씨발 나랑 민혁이 형 존나 쳐봤거든? 아니야 안 돼. 안 긁혀.
진짜 근데 아니 이게 잡고 올라갈 때도 이렇게 잡고 올라가는데 탕 쳐도 이게 절대 안 뜯겨.
진짜 가끔 긁히는 수준밖에 안 돼. 이거, 이거, 저지밖에 안 되지. 이걸 뺏어오는 건
맞아 맞아 맞아.
절, 절대 안 뜯겨.
거의 안 돼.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못 올리긴 할 수 있지만 이게 험블을 또 못 올려.
뺏는 게 너무 빡세.
그래도 재우 뭐냐 동근이가 드리블이 낮아.
그래서 아, 진짜 체감상 50개 중에 한 개 정도 긁히는 정도?
그-
아까 종아리가 손가락이가
아 근데 저게 운동 안 하면 종아리라는 게 진짜 레전드.
아니, 원래 종아리는,
푸시업 몇 개도 못해 쟤.
맞아.
아니, 종아리는 원래 그거야.
아 맞아. 유전 유전이 좀 있잖아.
재능이, 아, 원래 다, 원래 다 유전이야, 종아리는.
원래 알지 그 헬스 존나 했는데 그 종아리 존나 하고.
저거 씨름해야 되는 종아리라니까 진짜.
아니야, 씨름을 하기에도 안 좋아.
와.
왜냐면 등이 있는 게 아니어서, 어.
맞네. 씨름은 맞네. 그러니까 코어가 안 되는구나.
야 오늘 쟤 몇 점 냈다 도대체?
동근아 그거다. 너도 행복해라.
그니까, 그니까.
아, 내가 어제 한종근한테 그 통달하는 법을
어. 그, 아, 나랑 헤어지고 가면서 계속 얘기했어?
존나 얘기했어. 근데 어제 한종근 아 그거다.
오!
이렇게 존나 했는데 아 이거다. 깨달아 버렸지.
아, 너무 짧아.
다 왔어, 다 왔어.
동이 오늘 표정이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졌는데?
약간 지난 수요일에 YB랑 하다가 짜증난 느낌인데?
와우.
아,
딱, 아, 뛰는 게 딱 그 느낌이야. 이걸 손 안 들어? 약간 이런, 이런 느낌으로 뛰어버리는데.
응, 전화!
이걸 손 안 들어, 그냥. Nothing, nothing!
마스팅이죠. 야, 뺏을 뻔했어잉.
Wow!
저랑 종근이랑 진짜 존나 다른 느낌인데 메이드가 둘 다 좋단다. 아, 고생했어.
고맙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그건 있어. 그러니까, 윤수영은 보면은, 그래도 그 본인의 각이 없으면은 하기 쉽지 않거든. 근데 한종훈은, 에? 저길 간다고?
쟤는 진짜 순수 손끝이야.
어, 저길 간다고? 약간 이런 건데.
길도 뚫지.
그러니까 거긴 진짜 지옥길이래. 근데 그냥 그냥 본인의 몸 와우!
오.
전갈 슈터!
쓰리 포인트!
라프테스터.
근데 그러니까 이게 한 번 저렇게 끌리면 파울 해야 돼. 내가 볼 땐 파울 없이 받기는 쉽지 않아.
아, 우리 진짜 파울 쓸데없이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그냥 한 번씩 막아줘야 돼. 그냥 밀고 들어. 오.
근데 씨발 선수는 오세근 이런 새끼는 그 키에 그 몸으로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냥 여기 막
<laughs> 민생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억간 거지.
아니면 누구 있지?
저럴 때 보면 각 없어. 사실 공을 적게 버리고.
이승현?
아 이건 쌌어야 되는데.
아, 싹싹하대.
이건 메이드하기 어려워. 이건 쌌어야 돼.
싹싹.
아니야 오늘 한종근이라면 또 믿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평소에 좀 밀어야.
음. 그건 사고. 누가?
아이고, 아이고 안 찍고 있었네.
그래도 괜찮아.
아 무릎?
입중계 해줬잖아. <laughs> 화면 없이도 입중계, 문자 중계 가면 돼.
아까 무릎도 좀 좋았네.
모자를 무릎 아 이거 미끄러지면은 발목 아프 무릎 아파.
너, 아, 너.
어,
미끄러면은 여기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어, 어 맞아 맞아.
그냥 앞쪽이 살짝 아픈데.
어이야 아프겠다잉.
범우 열심히 뛴다.
아 오늘 범우 형 그냥
오늘 범우 잘해. 근데 범우가 못할 수 없긴 해. 3등이다.
동호 괜찮아?
아니야 형. 범우 형 구파울이야. 그거야.
이게 맞아.
그게 맞는 거야.
나도 아까 김지혁한테 개같이 뚫리잖아. 씨발. 바로 끊었는데 바로 팔 잘랐어. 근데 손목 잘라줘야 돼.
아니 그런 건 근데 이게 사실 그런 거는 기분 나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다치지 않으면.
와! 같은 자리 두 개!
쓰리 포인트.
같은 자리 두 개 다 따라왔어.
자 경기를 원점으로 만드는 견해 3점, 1점. 또 1점이죠? 3쿼터인가?
3커, 3커.
와!
설마, 와!
원더파.
블락!
아.
야.
이게 씨발 농구야.
짤 없어 짤.
하용이 될 거야. 하용이.
아, 뭐 정훈이 거? 근데 내 것도 안 들어갔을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지난번에 웅비 형 거 찍었어. 근데 파울 불려서 그렇지.
아, 어, 깔끔하게 찍었지.
아, 찍었는데, 아.
주세요, 주세요.
어.
방금 것도 조금만 빨랐으면 찍었겠다.
한종근 오늘 이 악물었네.
전형적으로 파울에 약한 사람들이 있다니까, 저렇게.
한종근은 파울. 씨발. 네가 때리는 게 뭔데 이러고 올라와 버리잖아. 또 간다. 와.
아.
아.
이거는 정훈이가 정훈이가 약해서 종근이가 밸런스를 못 잡은 거야. 이게 원래 기댄 다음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 밸런스 중립되는데 어라?
한번 딱 버텨줘야 이렇게 딱 본인이
과하게 길었어.
아, 연대비 올렸어야지, 안정근이. <laughs> 애들 멱살 끊고, 어?
쟤 그런 밸런스는 없다니까. 김범우 정도가 이제 막아줘야.
아 이건 와!
아이씨. 야.
뭐야?
안티동구 안티동구 저 씨.
아 이건 와 근데 이걸 넣어? 와 지린다. 지금 어
쟤는 진짜 감이 없는데도 졸라 잘 간다.
언더로 올렸어.
이게 맞아.
아
아.
아니야 이게 맞아. 난 이게 맞다고 생각해. 이렇게 해도 이렇게 맞아.
엠분!
야, 이 새끼들 진 거는 갇혔는데 왜 괜히 여기 와가지고 전정구 저거.
왜 틀려?
일단 종근이가 화났어요. 우리 우리 애들 시간.
주트 이러면서 이거.
오- 오늘의 한종근이랑 근데 이거 믿고 줄 수밖에 없다.
이게 맞아.
그러니까 내가 노마크라도 줘야 돼 내가 봤을 때.
할 수도 있어.
아, 그게 맞아.
종군이 줘야지.
그게 맞아 지금.
이거 이건 한종은 줘야지.
지금 이렇게 하면은 그게 맞아.
지금 한종은 다 몰빵 때려야지.
그럼 수비 달고도 그냥 and one 넣어준다 이거지.
그 저게 저렇게 긁히는 날이 있어. 저까지 던져도 들어갈 것 같은 날이 있다. 안에서 지랄 염병을 해도 들어가는 날이 있어. 저런 날은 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 술을 적당히 마셔줘야 돼.
그러니까 쟤는
그리고 어제 정신에 대한 통과를 해버려서
술 마시고 정신 깨어나고
제가 어제 이 토노의 시스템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해줬거든요.
재훈이가 바로 끌 수강생 받아가지고
거의 장장 8, 시부터 3시까지 했으니까 약 7시간 동안 해줬어 내가.
올해도 했다.
야 그렇게 잘하면 팀장은 되겠다 이제.
예?
저희 팀장 할 거야. 그 얘기도 그 얘기도 한 두 시간 했어 중간에.
맞아 그 얘기도 안 그러다 어제.
그 얘기 내가 해줬지.
아, 이 토노에 신나가지고 씨 얘기하고 있냐고.
와우 짧아.
아 진짜 너무
어?
와!
와우! 좋아, 좋아.
한정문한테 이걸 뜯어?
동훈이가 방심했어.
오!
이게 오늘 와이드랑 뭐가 달라? 25도로.
근데 난 딱 느꼈다. 역시 민성이 형 소자랄이야.
안 좋아 안 좋아.
아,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신경 쓰지 않아.
저게 정배라니까.
어, 그게 정말. 아니, 그러니까 그렇더라도 커터에서는 신경 쓰지 않아. 소자랄이다, 민성이 형. 어려운 길인데?
해줬다거나.
아, 왜 그래?
어 good D good D good D. 1.2초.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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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일, 아니, 일찍
벌칙할까 아빠
와. 와.
제가 제가 올류에서 쓰리빅에 지가 밖에 나와가지고 이거 연습 존나 해서 저 저거 하려고 맨날 나 집어넣고 지가 밖에 나가고
아니, 근데 깨달았다. 진짜 깨달았다. 아니, 이게 원래 혼자 가면 쉽지 않은데, 패스 한 번 싹 주고, 그게 딱 1초야.
차단하고 바로 가잖아. 어.
주고 1초 딱 쉰 다음에 바로 땅 런. 와. 또? 아, 이거 또 지우.
잘 줬다.
와, good 패스.
정훈이 타이밍 좋았다.
Good 패스. 잘 기다려.
한동근의 그런 리턴은 리턴이라니까 들어갈라.
와, 오늘 한정우는 진짜, 진짜 레전드. 존나 잘하네.
쟤도 너무 존나
존나 잘하네.
여전히 패턴
아니 대회에 가끔 저럴 때 있어 근데. 진짜 그 무각 어, 슛 다 들어가는 날.
좋됐다. 약점을
지키는 날. 아 너무 너무 재미없어.
어?
와.
와. 할만 했는데.
그러니까
선수 게임 터진다.
이건 전에 맞아야 돼, 이거 한 대 맞아. 어. 시간 안에 했어, 파울.
짜증났는데.
왜냐면 이렇게 했는데 3점 차이.
너무 코 38대 41.